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주식을 포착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미행주를 운영하고 있고요. 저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종목 포착입니다. 오월 십구일 단기 방목 매매 한 종목을 포착해드리겠습니다. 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손절없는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이, 예, 포착 종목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예, 손실이 나면 이 차 매수로 예, 손절 없이 육십 거래일 사이에, 삼 개월 사이에 예, 본절이나 익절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예, 손절을 안 하기 때문에 재성공률은 거의 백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이백 종목도 보유할 수 있는 방목 매매고요. 분할 매수와 비중 영 점 오 퍼센트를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보유 하루 이틀 만에 급등하여 매도하면 단타가 되므로 단타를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예. 자, 어, 방목 매매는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이 주일 동안 십 거래일이죠. 이 주일 동안 보유하고 수익이면 매도, 손실이면 기다리면 됩니다. 네. 그 사이에 급등하잖아요. 그죠? 급등하는 날은 전일, 전일 종가 대비하거나 매수가 대비해서 구 퍼센트대, 십구 퍼센트대 분할 매도를 하면 예, 됩니다. 차트를 볼까요? 어, 주봉상으로는 아직 지금 현재 역배열입니다. 역배열인데, 아, 육십일 선이 이렇게 하고 있고요. 예, 십일 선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여기서 십일 선에 걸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예, 하지만 육십일 선에서 지금 육십일 선도 역배열인데, 얘가 수평입니다. 그죠? 수평이고 이십 수평으로 바뀌었고, 수평에서 약간 이렇게 꺾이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십일 선도 결국은 이십일 선도 결국은 십일 선이 올라가니까, 그죠? 십일 선이 올라가가 이십일 선도 이렇게 이렇게 따라간다고 봐야 돼요. 육십일 선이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 만나게 되겠죠. 예. 그러면 주가는 여기만큼은, 예, 주가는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캔들이 여기서 이제 요 캔들이 지금, 예, 이 캔들이 십일 선에 걸쳤잖아, 그죠? 아, 그 올라탔잖아, 그죠? 걸친 거하고 다릅니다. 올라탄 거. 얘가 올라타고 그 다음 얘가 육, 얘가 이십일 선에 걸치고, 그죠? 이십 일에 걸쳤죠. 예. 그 다음 캔들이 음봉이지만, 예, 음봉이지만 이 이십일 선에 올라탔습니다. 그죠? 예. 그러고 나면은 이, 어, 이 양봉으로 그 다음에 육십일 선에, 육십일 선에 걸친 거죠. 걸쳤는데, 걸쳤는데, 그 다음 음봉이지만 육십, 육십일 선에 올라탔습니다. 그죠? 그죠? 올라탔죠? 예, 양봉으로 올라타면 더 좋겠지만은, 예, 그, 이, 이, 이 양봉이 십일 선, 이십일 선, 육십일 선을 한꺼번에 뚫었죠. 한꺼번에 뚫으면은 뚫기가 그, 어, 뚫기가 어려운데, 예, 한 방에 뚫었잖아요. 그죠? 뚫고 나면 힘이 좀, 힘이 좀 빠집니다. 예. 그, 이, 이렇게 한 방에 올린다고 에너지 소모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음봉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예. 자, 이제 힘을 소진, 소진을 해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거죠. 예, 이렇게, 어, 쉬었다가, 이렇게 쉬고 나면 다시, 다시 힘을 모읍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다시, 예, 비축을 하고 나면 다시 제 이, 이 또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예상 시나리오를, 예, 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번 포착 종목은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세경 하이테크도 돈을 잘 버는 기업이죠. 네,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